할렐루야. 오늘과 이 한 주간 우리 주님의 은혜로 강건하시고 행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시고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내며 하나님의 영광된 한 주간이 되기를, 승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유월절이 지나고 말씀입니다. 유월절이 지나고. 하나님은 우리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로 임하여 주십니다. 예수 처음 믿을 때 은혜를 주시고 계속해서 때때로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고 더 큰 은혜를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내리신 은혜는 우리에게, 우리 각자에게 이런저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는 유월절에 큰 은혜가 있었는데 그 히스기야 왕 때 유월절의 은혜, 왕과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에게 미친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을까요? 유월절에 히스기야 왕 때에 그 당시에 유월절의 은혜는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우상들을 철거하죠. 일 절 중간에 주상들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무리와 유다 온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내고 십사 일, 원래는 칠 일 동안 하려고 했으나 백성들이 더 청하여서 너무 기쁘고 은혜가 넘쳐서 일주일을 더 연장하여 이 주 동안 유월절에 행사를 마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각각 자기 성읍에 돌아가자마자 모든 우상과 우상의 제단들을 척결하고 없애고 무너뜨렸습니다. 또한 왕은, 히스기야 왕은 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직임을 정하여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위하여 사역하게 합니다. 이 절 말씀이죠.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유월절의 큰 은혜, 유월절이 지나고 은혜가 넘친 그런 상황에서 왕은 이제 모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수 있도록 그들의 직임을 반열에 따라서 정해주고, 또한 문지기들은 문지기 역할을 하도록 그 문을 정하여 주고, 또한 찬송과 감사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자리에서 그 일을 하게 한 것을 보게 되죠. 유월절의 은혜는 이렇게 종교를 개혁을 단행하겠습니다. 또한 히스기야 왕은 사비로 모든 번제, 아침과 저녁 번제, 안식일과 절기의 번제, 모든 번제를 드리도록 사비로 모든 것을 헌납하게 합니다. 헌납합니다. 삼 절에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 율법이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 쓰게 하고, 히스기야 왕은 자기의 왕궁에 있는 모든 재산을 일부 내서 모든 번제에 사용이 되도록 바로 헌금, 헌물로 내어놓습니다. 또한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각 성읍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 사역자들이 마음껏 사역에 전념하도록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게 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교회로 하여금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이 모든 사회와 모든 문화들을 새롭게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들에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성령의 바람이 다시 한번 이 강토 위에 불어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역사가 이 모든 정말 한반도 구석구석에 차고도 넘쳐서 하나님의 은혜의 종교개혁, 신앙적인 개혁이 우리 각자와 교회와 이 지역과 사회 문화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절의 은혜는 또한 모든 것들로 풍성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사실 부족함이 없게 되고 풍성하게 되어 흘러차고 넘치게 합니다. 역시 남유다와 이스라엘에게도 유월절의 은혜가 컸던 것만큼 그들에게 은혜가 풍성했는데, 오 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소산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 절 말씀이죠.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를 풍성히 드렸고, 풍성히 그들의 모든 첫 열매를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되 풍성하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런저런 십일조가 양과 소와 각종 십일조가 쌓여서 여러 더미를 이룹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오 절 하반절부터 모든 것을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육 절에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다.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 앞에 더 하고 싶어요. 모든 것을 드리고 싶어해요. 그것이 십일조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조금도 내가 축내지 않고 내가 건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정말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으로 그들은 십일조로 쌓여 여러 더미를 이루었습니다. 또 칠 절에는 셋째 달에 쌓아서 일곱째 달에 마칩니다. 칠 절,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왕은 하나님을 높이 높이 송축하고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팔 절입니다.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발적으로 섬기게 될 때에 우상을 척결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첫 열매를 드리고 또 정말 그 십일조로 마음을 다하여 깨끗하게 올려드릴 때에 모든 방백들이 감동을 한 거죠. 왕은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을 하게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성전 방에 예물과 십일조 또 그런 여러 가지 성물을 보관을 하게 이르닙니다. 쭉 밑에 있고 십일 절 말씀에 그때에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이렇게 준비하고 십이 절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그렇습니다. 그 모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을 그 누구도 착복하지 아니하고 개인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성전 안 방에다가 곳간에다가 넣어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 말씀에는 이 예물들을 관리하는 뭔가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예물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명단이 쭉 나옵니다. 십이 절에서 음, 십사 절요 쭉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십이 절에는 책임자와 부책임자가 말씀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이죠. 어, 십이 절 하반절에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어, 왕과 성전 관리자의 명령대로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선발이 됩니다. 십삼 절 여히엘과 아사랴 쭉 있고 어, 하반절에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또 고레라고 하는 사람은 십사 절에 여호와께 드릴 것 온전히 또 어, 모든 예물과 예물 중에서 또 구별하여서 여호와께 드릴 것과 지성물, 예배와 성전 관리를 위해서 사용된 것을 따로 분리를 합니다. 십사 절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재정을 담당하는 분들은 정말 흠없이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끔 잘 사용이 되도록 집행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 그 누구도 착복하는 일이나 대신 자기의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교회 재정뿐이 아니라 우리 개인에게 준 모든 물질과 모든 건강과 에너지들도 역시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성물이죠. 예수 믿는 순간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 아닌 줄 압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개인적인 시간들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에너지들과 우리의 모든 여러 가지 재능들과 기회들과 물질과 이모저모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잘 복음에 맞게끔 생명의 은혜 역사에 맞게끔 성령님이 기뻐하시도록 잘 사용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재정의 관리에 만전을 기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과 좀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것들을 잘 구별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개인적인 것들도 잘 관리하도록 지혜를 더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히스기야 왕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히스기야 왕은 어떤 왕이었을까요? 히스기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이죠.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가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여러분, 사람이 보는 관점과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이 다를 수가 있어요.
사람이 보는 관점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주 못마땅해 보여졌고 참람하다 그렇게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 보실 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예언을, 모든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였고 우리들의 구원의 도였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게 되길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 가족들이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할 때가 있어요. 언젠가는 이해를 해줄 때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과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이해를 못 해줄 때 다투지 마시고 우리가 넘겨가시고 또 초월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며 기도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예, 또 히스기야는 어떤 왕이었죠? 그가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찾는 왕이었습니다. 이십일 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그랬어요. 아, 히스기야 왕 참 멋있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찾는 일이나 율법에 있는 일이나 성전의 일이나 매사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뜻이 이루어드리는 것인지 기도하며 말씀을 찾아가며 성령님께 뜻을 구하는 히스기야 왕이었죠. 저와 여러분들은 자칫 너무 일이 분주하고 급하다 보니 기도하지 않고 어떤 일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인하실 수 있을 만한, 간섭하고 개입하실 만한 그 턴을, 시간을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를 올려드리고 내가 어떻게 취해야 될지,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이루어져 가야 할지를 하나님 앞에 묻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런 왕이었죠. 또 히스기야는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습니다. 한 마음으로. 이십일 절 하반절입니다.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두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서너 갈래의 마음이 아니었다는 거죠. 히스기야가 하는 모든 일들은 종교개혁이나 예배를 드리는 일이나 안식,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나 성전을 회복하는 일이나 또 유월절을 회복하는 일이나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일이나 한 마음으로, 오로지 틀림없는 마음으로 행하였다고 하는 것이죠. 어, 히스기야 왕의 이 모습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믿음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나타나고 있을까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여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는 우리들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두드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우리의 가는 길이 틀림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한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하고 우리 일상을 살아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겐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겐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겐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겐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